안녕하세요. 동행자님들, 더욱 행복해질 분들과 함께하는 아더맘입니다. 오늘은 장미꽃으로 봄을 알려드립니다. 어제 퇴근하면서 좀 사와 봤어요. 그리고 제가 눈 밑에 좀 뭐가 나서 지금 레이저 시술을 받고요. 듀오덤을 좀 붙였습니다. 오늘은 TQQQ 하락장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저희 동행자님이 댓글 남겨주신 거 읽어드릴게요. 수익은 TQQQ 10년 들고 있는 사람들이 증명하고 있고 지금 하락장은 싸게 담을 수 있는 큰 기회입니다. 싸게 사고 그냥 길게 길게 들고 있으면 됩니다. 이걸 너무나도 당연하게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시죠. 그런데 아직도 이런 하락장을 너무나도 겁내하시고 또 이게 장기 투자로 맞을까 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이렇게 또 댓글로 시원시원하게 써주셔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 요즘에 이제 기사들이요. IMF 반년 만에 1% 가까이 낮춰 올 물가 상승률 전망은 3.1에서 4%로 이렇게 높아진다라고 말씀을 해주세요. 그리고 미국 금리 단번에 0.75%포인트 인상론도 나온다. 이렇게 요즘 기사들이 좀 이런 내용이죠. 뭐 그렇게 좋은 기사들은 없어요. 그러니까 계속 앞으로 주가가 오르는 것보다는 하락할 것 같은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. 우리가 늘 생각하는 거죠. 주식으로 돈을 벌려면 주식 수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고, 그리고 거기에 주가가 어느 정도 받쳐줬을 때 내가 목표로 하는 금액이 생긴다는 거, 이거 다시 한번 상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TQQQ를요, 아이를 키운다는 느낌으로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. 작년 제가 10월에 처음으로 샀기 때문에 지금 한 6개월 정도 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뒤집기는 이제 하고 있고, 이제 일어나 앉으려고 이제 한참 하는 것 같아요. 너무나도 어린 아이한테는 큰 기대를 하지 않죠. 뭐 뒤집기 하려다가 다시 엎어질 수도 있는 거고, 일어나려고 하다가도 다시 뭐 못 일어날 수도 있고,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작은 실패의 과정들을 통해서 이제 아이가 성장을 하잖아요. 그렇지만 우리가 나중에 한 돌 정도 됐을 때는 아이가 좀 걸을 수 있다. 그리고 뭐 3살, 5살 됐을 때는 뭐 유치원도 갈 수 있을 정도로 아이가 자란다. 8살 되면 이제 초등학교도 입학한다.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잖아요. 마찬가지로 이런저런 하락장에도 당연히 나중에 오를 거다라는 생각을 갖고 저희가 이제 지금 진행을 하고 계세요. 근데 지금은 조금 이런 하락장이라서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앞에 말씀드린 그 댓글을 써주신 분처럼 싸게 살 수 있는 아주 큰 기회죠. 만약에 현금이 없으신 분들은 예전에 사두었던 거 그냥 두셔도 나중에 괜찮을 거예요. 닷컴 버블 같은 큰 하락장 그리고 긴 횡보장일 때는 반드시 추가 매수를 어느 정도는 해야 이게 원금 회복이 되지만 아직까지는 그 정도 경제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현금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지켜보시고, 또 현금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씩 조금씩 추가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. 저 같은 경우도 2천만 원짜리 그냥 이렇게 두고 있어요. 작년에 한참 높을 때 사뒀죠. 그리고 하나는 100만 원어치 사두고 매달 초에 20만 원어치 사고 있어요. 그리고 KB증권에 있는 거는 좀 자주자주 사고 있죠. 어떤 이런 경제 위기가 있어서 하락장에 산다라는 개념보다도 그냥 주식수를 계속 늘려야 된다라는 개념으로 지금 KB증권에는 모아 나가고 있습니다. 영상을 보시는 분들 아이를 키우는 그런 마음으로 좀 느긋하게 이렇게 갖고 계시면 되고, TQQQ가 자식이라고 생각을 하시고, TQQQ가 요즘에 이렇다 저렇다 얘기 나누시면서 긴 세월 함께 버티시면 나중에 함께 웃는 날 있겠죠, 당연히. 오늘 이거 웰싱킹 저 아직도 읽고 있어요. 저는 책을 빨리빨리 읽지 않고 조금 정독을 하는 편입니다. 밑줄도 그어가면서 생각도 해가면서. 이 중에 좋은 내용 있어요. 인류는 진화와 발전을 거듭해왔다. 무엇보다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한 부를 가지려는 사람들에 의해 계속 발전했다. 온 우주의 에너지는 다른 사람을 위해 부를 축적하겠다는 사람들에게 향한다. 그렇기에 당신이 부를 거머쥐려는 목적이 타인을 향해 있다면 반드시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이다. 어떻게 보면요, 내 밥벌이 하기도 바쁠 수 있어요, 당연히. 그리고 나부터 제대로 잘 서야 되겠죠. 그런데 그것을 지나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돈을 쓰고 싶어서 돈을 벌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게 되면 어떻게 보면 꿈이 조금 더 크다고 볼 수 있잖아요. 그렇게 꿈을 크게 가지면 그런 온 우주가 나를 도와줄 거라고 저도 사실 믿고 있습니다. 눈에 보이지 않고 또 수치화할 수 없는 거라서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너무 뜬구름 잡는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보이지 않는 그런 힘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꿈을 좀 더 크게 가지시면 내가 써야 할 돈은 당연히 벌려지는 거고 정말 남들에게 쓰고도 남을 만한 그런 큰 돈이 생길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요즘에 좀 일교차가 심하죠. 그래서 낮에는 조금 덥고 아침 저녁으로는 아직은 조금 긴팔도 입고 서늘해요. 그래서 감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너무너무 애쓰셨고요. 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